안녕하세요, 리본카 전효빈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리본카 일산 지점이에요. 오늘은 어떤 것들을 해볼 거냐면, 요즘 들어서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데 유독 하이브리드 판매량이 좀 떨어지는 차량들이 조금 있습니다. 어떤 차량이라면 준중형 SUV나 소형 SUV 차량들은 일반 가솔린 내연기관과 하이브리드 두 가지 차량의 판매량을 비교했을 때 오히려 하이브리드 대비해서 내연기관의 판매량이 높더라고요. 아무래도 소형이나 준중형 같은 차량들은 내가 처음에 목돈을 막 들여서 산다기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구매하겠다라는 심산의 차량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신차가가 뭐 3,500, 4,000에 가깝게 굉장히 비싼 하이브리드보다는 내연기관을 많이 선택하는 편인데, 오히려 시간이 지나고 좀 중고로 오게 되면은 하이브리드 차량들의 감가가 좀 세지면서 이 정도면은 내연기관 갈 바에는 조금 더 줘서 그냥 하이브리드 갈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법한 차들을 모아놓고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준중형 SUV 중에서는 사실 인기 1등이잖아요. 근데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아무 사람이나 잡고 야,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얼마 주면 살 것 같냐? 라고 물어보면은 한 3천만 원 초반 정도만 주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살 수 있지 않냐? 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절대 안 그렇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만 하더라도 신차가가 3,800만 원 정도였어요. 굉장히 비싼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냥 일반적인 내연기관인 1.6 터보를 많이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지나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굉장히 가성비가 높아졌더라고요. 일단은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투싼보다는 이 스포티지 디자인이 조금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헤드램프라든지 이런 것들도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이런 SUV에서 볼 수 없었던 그런 디자인들을 가지고 있어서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준중형 SUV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은 바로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 때문에 그래요. 준중형 SUV 하이브리드부터 1.6L 터보에다가 하이브리드 모터를 더해서 230마력이 넘어갑니다. 요것보다 한 급 낮은 소형 SUV들은 1.6L 자연흡기 가솔린을 사용하기 때문에 출력이 한 140마력 정도밖에 안 돼요. 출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경쾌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분들이라면 이렇게 준중형부터 구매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면요, 일단 측면에서 먼저 볼 수 있는 거는 휠을 먼저 봐야 돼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이 노블레스 트림이다 보니까 이렇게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데, 노블레스보다 아래 등급인 프레스티지를 고르게 되면 17인치 휠이 들어갑니다. 17인치 휠은 그렇게 예뻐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노블레스 등급인 이 18인치부터 들어가는 게 좋아 보여요. 그리고 뒤쪽으로 왔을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은 좀 꼽아본다 라고 하면은 트렁크입니다. 이 트렁크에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지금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잖아요. 이 전동 트렁크가 가장 기본 트림인 프레스티지에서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옵션이 아닙니다. 노블레스부터 이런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은 프레스티지보다는 이렇게 노블레스 등급부터 구매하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제일 큰 차이점이나 반드시 선택해야 될 옵션들은 실내에 있는데, 그거는 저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노블레스 등급에 올라왔을 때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것들을 좀 보면 1열 통풍 시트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중요하게 보는 것들 중에 하나가 요 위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들이거든요. 디스플레이가 사실 옵션을 조금 많이 선택해야 됩니다. 12.3인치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고 요 계기판 디스플레이도 있잖아요. 요런 것들이 노블레스 트림을 고른다고 해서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선택 옵션 두 가지를 골랐을 때 이렇게 커브드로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내가 구매하려고 하는 스포티지에 요 두 가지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지 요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반드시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옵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요 주행보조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포함이 되어 있어야 돼요. 요즘 새롭게 나오는 차량들처럼 smart cruise control이 가장 기본 트림에서조차도 모두 포함된 상태로 나오면 좋겠지만 이때 당시에 나왔던 스포티지는 기본 트림 프레스티지나 노블레스 정도만 하더라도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옵션이 아니었습니다. 반드시 드라이브 와이즈가 포함되어 있는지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스포티지 차량들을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것들을 좀 꼽아본다 라고 하면은 노블레스 트림 이상으로 되어 있는지, 거기에다가 12.3인치 내비게이션이나 하이테크, 마지막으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만 확인하면은 사실 내가 운행을 함에 있어서 아, 내가 그때 그 옵션 들어있는 차로 고를걸 라는 후회는 하지 않게 된다는 거, 그런 것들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지금 어느 정도의 가격을 가지고 있냐라는 거잖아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은 사실 이미 구형이 된 차량이잖아요. 페이스리프트 버전이 나왔다 보니까. 그래서 사실 감가가 어느 정도 좀 많이 된 상황인데 지금으로부터 출시된 지가 한 2년 정도가 지났고 주행거리도 4만 킬로미터가 조금 안 됐어요. 그런 차량이 지금 현재 대략 2천만 원 후반까지 내려왔습니다. 2년 정도 지났는데 25% 정도가 됐으니까 사실 요 정도면은 굉장히 가성비가 있어 보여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말씀도 하실 수 있어요. 야, 그거 하이브리드 나중에 사고 난 다음에 감가 더 큰 폭으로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요 밑으로 더 큰 폭으로 감가가 되지 않는 이유가 바로 요쪽에 있습니다. 투싼 하이브리드예요. 일단은 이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빨리 출시가 됐다 보니까 스포티지보다 옵션적으로나 트림적으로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조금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스포티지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포지션에 잡혀있는 준중형 SUV이다 보니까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큰 폭으로 감가가 되는 일이 적은 거예요. 개인적으로 디자인만 놓고 봤을 때는 투싼도 나쁘지 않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판매량만 놓고 봐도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는 항상 top 5 안에 들어갔었지만 투싼은 사실 그렇지 못했죠. 판매량 리얼미터를 통해서도 투싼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인기가 떨어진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측면에서도 한번 보면요, 투싼 같은 경우에는 제일 아래 등급이 모던, 그 다음 프리미엄, 그 다음 인스퍼레이션, 이렇게 세 가지 등급으로 돼 있는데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이 모던 트림입니다. 제일 낮은 트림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 휠을 보면 이렇게 R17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요 17인치 휠을 보면은 아, 얘가 모던 트림이구나 라는 것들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한 단계 더 프리미엄 트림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18인치 휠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요런 타이어 휠을 보고서도 이 차가 어떤 트림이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한번 보면요, 여기 보면은 지금 이 리어 램프가 딱 봐도 뭔가 LED가 아니라 벌브처럼 <laughs> 생겨 있잖아요. 벌브가 켜지는 거기 때문에 야간이나 이런 때 봤을 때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투싼이 스포티지 대비해서 뭔가 좀 아쉽다라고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스포티지만 하더라도 방향지시등이 위쪽 리어 램프랑 같이 돼 있지만 투싼은 요 아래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개인적으로 제일 아쉬운 부분 중에 하나더라고요. 아까는 중간급 트림인 노블레스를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 차량은 모던 트림, 그러니까 제일 아랫등급 트림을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이 아랫등급 트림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조금 조금씩 빠져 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다 보면 에? <laughs> 기본으로 안 열리죠? 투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도 프리미엄 등급으로 올라가거나 하면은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지만 가장 아래 등급에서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빠진다는 거, 이런 것들을 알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실내에서도 좀 차이점이 많은데 그건 안에 들어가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실내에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들은 디스플레이가 사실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잖아요. 스포티지는 12.3인치였는데 투싼은 10.25인치, 요 디스플레이 차이가 조금 큽니다. 그리고 요 아래쪽으로 왔을 때 제일 큰 차이점 중에 하나는 버튼식 기어 시프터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스포티지는 다이얼식 기어 시프터였는데 이렇게 버튼식 들어간 게 제일 큰 차이점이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laughs> 아셔야 될 게 이렇게 옵션이 빠지다 보니까 사실 스포티지 대비해서 투싼이 훨씬 저렴한 편입니다. 투싼 하이브리드의 가장 기본 트림이 한 2,800만 원 정도 된다고 쳐보자고요. 모던 트림이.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는 그것보다 한 300만 원 정도씩 더 비쌉니다. 이거는 모든 트림에 걸쳐서 다 그래요. 각 트림마다 한 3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런 디스플레이 사이즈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차이점들이 조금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은 스포티지 대비해서 옵션이 좀 부족하다 뭐 이런 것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모던 트림에 해당하는 투싼 하이브리드를 구매할 때 어떠한 선택 옵션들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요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지 알 수 있어야 되는 멀티미디어 내비라는 옵션이에요. 요 10.25인치가 멀티미디어 내비가 안 들어가 있으면 포함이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버튼으로 엔진 스타트 스톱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투싼은 버튼식 시동이 가장 기본 트림에서는 옵션으로 빠져 있습니다. 멀티미디어 내비가 안 들어가 있으면 키 꼽고 돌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봐야 되는 게 현대 스마트 센스입니다. 이 스마트 센스가 들어가 있으면 HDA1 정도에 해당하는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현대 스마트 센스가 안 들어가더라도 차로 유지 보조, 그러니까 이 핸들 모양에 해당하는 것들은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보면 안 되고, 이 오른쪽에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표현해주는 버튼이 있어요. 이게 들어가 있어야 현대 스마트 센스가 들어간 옵션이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싼 하이브리드를 구매하는데 프리미엄 트림이 아니라 난 좀 가성비를 위해서 모던 트림을 구매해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면 10.25인치 내비게이션이 포함되어 있는 멀티미디어 내비, 두 번째로는 현대 스마트 센스가 포함되어 있어야 되고, 마지막으로 내가 통풍 시트도 포함되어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convenience까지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투싼 모던 트림에다가 옵션을 어느 정도 포함시켰던 그런 차량이 얼마나 가성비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보면은, 제 옆에 있는 차량이 모던 트림에다가 제가 아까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세 가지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신차가가 대략 한 3,300만 원 정도가 됐었습니다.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서 한 4년 정도 지났고 주행거리도 한 6만 킬로 정도 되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대략 가격이 한 2천만 원 중반 정도가 됩니다. 신차 대비해서 한 8, 900만 원 정도가 빠지는 거니까 그 감가된 가격으로만 놓고 봤을 때는 야, 이게 뭐가 감가가 된 거야 라고 할 수 있지만 신차가가 3천만 원이 조금 넘었던 차량이에요. 그런 차량이 지금 한 4년 정도 지났을 때 한 30% 정도 감가된 가격을 보여주다 보니까 요 정도면은 그래, 내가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다 라는 것까지 내려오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포티지가 더 감가 안 되게 방어해주고 있는 차량이 투싼 하이브리드잖아요. 이 투싼 하이브리드도 여기서 감가가 더 안 되게 막아주는 애들이 있어서 요 정도 가격을 방어하고 있는 거예요. 그 차량들은 요 다음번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은 소형 SUV 하이브리드 차량들이에요. 현대에서는 코나 하이브리드, 기아에서는 니로 하이브리드가 있죠. 앞서서 투싼이나 스포티지 이런 차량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얘기를 했으니까 이 소형 SUV 차량들은 조금 빠르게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옆에 있는 차량은 인스퍼레이션 트림에 해당하는 차량이거든요. 인스퍼레이션이다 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이라고 해봤자 보스 사운드라든지 N라인 패키지라든지 around view라든지 이런 것들만 있을 뿐이지 여기서 뭔가 편의 옵션들을 더 선택하거나 그럴 것들은 아예 없는 차량이에요. 근데 제가 아까 왜 투싼이나 스포티지가 그 가격 이하로 더 감가가 안 되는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 코나 풀 체인지만 하더라도 인스퍼레이션 트림 기준으로 했을 때 신차가가 3,500입니다. 그냥 트림 가격만 3,500인 거예요. 거기에다가 around view 같은 것도 넣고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신차가가 3,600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신차가가 3,600인데 지금 제 옆에 있는 이 차량이 한 2년에 25,000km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벌써 2천만 원 후반까지 내려왔습니다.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이 코나 하이브리드가 풀 체인지된 신형 같은 경우에 중간급 트림에다가 옵션 어느 정도 타협해서 넣은 차량들은 한 2천만 원 중반대 정도의 가격을 유지하고 있고, 풀 체인지가 아니라 코나 1세대 모델 그런 차량들 중에서도 하이브리드 모델들은 2천만 원 초반에서 1천만 원 후반 요 정도 가격대에 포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소형 SUV의 가격이 2천만 원 초반 요렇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준중형 SUV다 라고 할 수 있는 스포티지나 투싼 하이브리드 이런 차량들이 2천만 원 초반이나 1천만 원 후반 이렇게까지 내려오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인 거죠. 근데 지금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코나 하이브리드 같은 애들이 사실 소형 SUV임에도 불구하고 풀옵션 트림이 3,600만 원이라는 게, 이게 진짜 가성비가 <laughs> 맞나? 라는 생각이 좀 들죠. 아니 3,600이면 준중형 SUV로 인스퍼레이션이나 시그니처 이런 트림을 구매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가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코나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중고로 구매했을 때에는 신차가 대비해서 엄청난 감가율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형 SUV 하이브리드 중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면은 니로 하이브리드를 봐야 되는 겁니다. 이 니로 하이브리드도 조금 잘 봐야 되는 게 1세대의 페이스리프트 이전, 이후 이 두 가지 모델이 있고, 페이스리프트 말고 풀 체인지 모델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구분을 해야 되는데, 구형 중에서 페이스리프트 이전, 이후 이런 것들 구분하는 게 어렵다라고 하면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 그릴에 은색으로 크롬 테두리가 둘러져 있잖아요. 이게 페이스리프트 이전 모델에는 크롬 테두리가 둘러져 있지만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난 후에는 크롬 테두리가 사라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보더라도 이 차량이 페이스리프트 이전인지 이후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자동차를 구매할 때 중간급 트림 이상부터 구매를 하는 걸 추천한다 라고 자주 말씀드리잖아요. 제일 아래 등급 럭셔리를 고르게 되면 옵션이 정말 많이 빠져요. 일단 스마트키 자체가 없습니다. 키 꼽고 돌려야 시동 걸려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없어요. 주차를 할 때 삑삑삑삑 소리 이거 듣고 주차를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이 차량처럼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부터 구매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프레스티지 이상부터는 어떤 옵션들이 들어가 있냐 라고 하면은 실내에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내로 들어왔을 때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거, 첫 번째로 봐야 될 거는 이렇게 7인치짜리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통풍 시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프레스티지부터 기본으로 들어가는 사양이니까 이런 것들은 추후에 보시면 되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지금 이 차량이 2018년도에 나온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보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어요. 이 smart cruise control이 드라이브 와이즈라고 하고 이때는 옵션 가격이 굉장히 비쌌습니다. 145만 원 정도였어요. 굉장히 비싼 옵션이다 보니까 프레스티지 등급 이상부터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었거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니로 하이브리드가 어느 정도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냐라는 거잖아요. 그거는 내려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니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신형보다 구형을 가져온 뚜렷한 이유가 있습니다. 니로가 풀 체인지를 하면서 뭐 연비라든지 이런 것들도 좋아지고 옵션도 다 좋아지고 심지어 디자인도 훨씬 더 예뻐졌어요. 그렇지만 한 가지 가장 큰 단점이 뭐냐면 가격이에요. 니로가 풀 체인지 전만 하더라도 프레스티지 기준으로 했을 때 신차 가격이 한 2,550만 원 정도가 됐었습니다. 풀 체인지를 하고 나서 프레스티지 트림이 어느 정도로 가격이 올라간지 아세요? 3천만 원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기본 트림 가격이 500만 원이 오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니로 신형은 가성비가 좋은 소형 SUV 하이브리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없는 지경까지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니로 하이브리드는 저는 웬만하면 구형을 고르시는 게 가장 좋고, 구형을 고른다 라고 했을 때 페이스리프트 이전이나 이후 거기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지만 웬만하면 프레스티지 트림 이상 이런 것들을 고르는 게 제일 우리가 타기에 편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차량이 신차가가 한 3천만 원 정도가 됐었는데 한 7년 정도가 됐고 주행거리도 한 5만 킬로가 좀 넘었어요. 그런 니로 하이브리드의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냐면 1,000만 원 중후반대가 됐습니다. 7년 타고 5만 킬로 정도가 지났는데 1,200만 원, 1,300만 원 요 정도밖에 감가가 안 된 거니까 니로 하이브리드는 감가 방어에 있어서 정말 무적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니로 하이브리드나 코나 하이브리드 이런 차량들이 1,000만 원 중반에서 길게는 2천만 원 초반 요 정도 가격대에 포진을 하고 있다 보니까 준중형 SUV인 투싼 하이브리드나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그 밑으로 가격이 내려오지 못하는 거고, 스포티지 하이브리드가 투싼 대비해서 신차가가 한 300만 원 정도 더 비싸다 보니까 투싼 하이브리드는 스포티지 하이브리드보다는 조금 더 가격대가 낮게 설정되어 있는, 그렇게 가격이 포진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기아 차량이 현대 차량들보다는 조금 더 감가 방어를 잘하는 차량들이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형 SUV부터 준중형 SUV까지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대략 어느 정도 가격 근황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쭉 알려드려 봤는데, 지금 대략적으로 보여드리는 가격대 근황이 1,000만 원 중후반부터 해서 2천만 원 중후반까지 이렇게 가격대가 쭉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내가 어느 정도 크기의 SUV를 원하는지, 그리고 나의 예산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어떤 차량을 고를지를 고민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 나는 그래도 돈을 조금 더 주고서라도 준중형 SUV로 가는 게 맞겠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야, 내가 굳이 준중형 SUV만큼의 크기의 차가 필요할까? 아니, 소형 SUV 정도면 충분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이 어떤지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리본카 전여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